글로벌 무역 자유화 시대, 치열한 무역 경쟁 속 공정한 질서를 확립하고 불공정한 무역으로부터 대한민국 산업을 보호하는 무역 안전망이 있습니다. 국내 산업의 든든한 울타리, 무역 구제제도입니다.
우리 무역위원회에서는 불공정한 수입으로 인한 국내 기업의 피해를 막고 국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무역 구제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덤핑 수입, 부당한 보조금을 받은 물품의 수입, 특정 물품의 수입 급증, 원산지 표시 위반 등 건전한 무역 질서를 해치는 행위. 무역구제 제도는 바로 이러한 불공정한 무역으로부터 우리나라 산업을 확실히 지키고 있는데요. 이 제도를 통해 이미 국내의 많은 기업들이 구제 조치를 받고 더 큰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세 번이죠. 무역구제 제도의 도움을 받은 것이. 우리 회사는 사료 첨가제인 염화콜린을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그런데 이 염화콜린이 미국, 인도, 중국 등에서 덤핑으로 수입되는 바람에 회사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진 적이 있었습니다. 매출은 감소하고 생산성 또한 악화됐었죠. 그때 저희가 알아본 것이 바로 무역구제 제도 중 하나인 덤핑 방지 관세 제도였습니다. 제도에 따른 무역위원회의 조사와 판정을 거쳐 덤핑으로 수입된 물품엔 관세가 부과되었죠. 중소기업인 우리 회사는 이 무역구제 조치 덕분에 매출액도 눈에 띄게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흑자로 전환되면서 경영실적이 다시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국내 산업을 보호하는 무역구제 제도에는 상계관세 제도와 세이프가드 제도도 있습니다. 상계관세 제도는 외국의 정부나 공공기관 등에서 부당한 보조금을 받은 물품이 수입되어 우리나라 산업이 피해를 입거나 입을 우려가 있을 때 이를 구제하는 제도인데요. 철저한 조사를 거쳐 부당 보조금에 대한 혐의가 인정되면 관세를 부과하는 등의 엄중한 조치로 국내 산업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특정 물품의 수입이 급격하게 늘어나면 국내 산업에 심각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때 시행하는 것이 바로 세이프가드 제도입니다. 이 제도로 해당 물품의 수입 수량을 제한하거나 관세율을 인상하는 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되는데, 이를 통해 국내 기업의 피해를 막고 구조조정의 기회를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 불공정 무역행위 신고센터에서는 지식재산권 침해나 원산지 표시 위반 등의 단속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엔 저희 단속팀에서 한 업체의 등산복 상표권 침해 혐의를 포착하고 실태를 파악한 후에 무역위원회로 그 사실을 제보하였는데요. 무역위원회에서는 조사를 통해 그 내용이 불공정 무역행위에 해당된다고 판정을 내렸고, 해당 업체는 상표권 위반 물품에 대한 수입 판매 행위 중지 및 재고 물품에 대한 폐기 처분 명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무역위원회의 조치 후에 관련 업계는 상표권 침해에 대한 경각심을 다시 한번 가지게 되었고, 이후 동상품에 대한 지재권 침해 행위가 현저히 개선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불공정한 무역으로부터 우리나라 산업을 보호하고 있는 네 가지 무역 구제제도 외에 무역조정지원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는 에프티에이 이행으로 중소기업이 경영상의 피해를 입었거나 입을 것이 예상될 때 융자 또는 컨설팅 지원을 통해 기업의 경쟁력 회복을 돕는 제도인데요. 무역위원회에서는 이와 관련하여 기업의 피해 유무를 판정하고 있습니다. 제도 도입 이래 다양한 기업에서 든든한 지원을 받고 위기를 기회 삼아 더욱더 큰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 설치되어 있는 무역위원회는 천구백팔십칠 년 출범 이래 공정한 무역구제 조치를 통하여 수많은 국내 기업 보호에 힘써왔습니다. 세계 각국의 무역구제기관의 대표와 전문가가 함께하는 무역구제 서울국제포럼을 더블유티오와 공동으로 개최하고 에프티에이 협상에 참여하는 등 다양한 국제협력을 통해 체계적인 세계 무역구제제도 확립 또한 선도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무역위원회는 불공정한 세입으로부터 국내 산업을 보호하고 자유무역 시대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공정한 무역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세계 무역 환경은 앞으로도 더욱 복잡해지고 다변화될 것입니다. 그에 맞춰 무역구제 제도와 무역위원회의 역할 또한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수입으로 인한 무역 피해로부터 우리나라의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국내 기업 또한 무역위원회와 함께 효과적인 무역구제 제도 활용에 관심을 기울여야겠습니다.
무역구제 제도.
무역구제 제도는
국내 산업의 튼튼한
보호자, 안전망.
수호자,
국내 산업의 든든한 울타리.